안녕하십니까. 루비 골프 아카데미 원장 정기범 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강의할 내용은 이것입니다. 20m 이하 어프로치를 어떻게 하면은 잘할 수 있는가. 지금 날씨가 이제 가을이고 이제 초겨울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필드를 갔을 때 그린 주위에 apron이죠. 잔디가 많이 없어요. 잔디가 많이 없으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프로치 하는 방식으로 하면은 뒷땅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공 뒤를 치는 현상이죠. 그거를 제가 공을 치면서 이제 주니어 때부터 제가 이제 터득한 기술이라고 하면 기술인데 뭐 특별한 용어는 없어요. 뭐 bump and run이라든지 뭐 러닝 어프로치, 뭐 로브 샷, 뭐 flop shot 다양한 용어가 있는데 이거는 제가 기술을 정하진 않았어요. 이름에 뭐 기술이 없어요. 제가 하면서 터득한 건데 이렇게 하시면은 뒷땅은 절대로 안 칩니다. 이렇게 하면은 뒷땅은 절대 안 쳐요. 왜 그러냐면 손목을 아예 못 쓰거든요. 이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스킬인데 이거를 제가 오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프로치를 할 때 어떻게 하죠? 공을 약간 오른발 쪽에 위치를 하고 스탠스를 짧은 거리니까 좁게 서서 오픈을 쓴 상태에서 체중을 약간 왼쪽에 두고 그립을 잡고 손 위치가 약간 이제 앞으로 가 있겠죠. 이렇게 포워드가 돼 있겠죠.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쳐요. 네, 이렇게 합니다. 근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시게 되면은 우리가 측면에서 봤을 때 어드레스의 각이 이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내려와 있잖아요, 각이. 왜냐하면 척추각이랑 이제 뭐 이제 직각이 좋다고 하니까 이렇게 내려와 있게 되면은 손목을 쓸 수밖에 없어요. 플레인이 낮아지니까. 근데 이제 제가 터득한 기술은 그린 주위에서 20m 이하 정도는 가능해요. 일단은 클럽은 뭐 56도 뭐 샌드나 아니면은 A나 뭐 52도 이런 걸로 본인이 편한 걸로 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다른 게 러닝 어프로치는 아니에요. 스핀이 다 먹어요. 치면은 안 구릅니다. 생각만큼. 일반적으로 우리가 치는 식으로 치는 것만큼 스핀이 먹어요. 근데 뒷땅은 안 나옵니다. 가을, 겨울이 굉장히 좋죠. 잔디가 없는 apron에서 어드레스를 하면은 원래 우리가 이렇게 섰을 때 이 상태에서 좀 가까이 서요. 그러니까 가까이 서려면 손을 들어야겠죠. 손을 이렇게 들고 좀 가까이 옵니다. 그러면 어드레스 이 클럽의 각이 좀 더 이렇게 서 있죠. 내려와 있는 게 아니라 이런 느낌의 어드레스가 되는 거죠. 정면에서 보시면은 가까이 와서 약간 몸이 서 있는 거죠, 이렇게. 나머지는 똑같아요. 이 상태에서 공을 이렇게 칩니다. 자, 옆에서 다시 설명해 드리면은 이 상태에서 우리가 가까이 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클럽을 들었을 때 클럽 페이스가 이제 리딩 엣지죠. 이 밑에 솔 부분이 다 붙어 있어야 되는데 이 솔 부분이 다 붙어 있지가 않아요. 이쪽이 아니라 이쪽 부분이 들립니다. 이렇게 힐이라고 하죠. 힐. 이쪽 부분이 들려요. 그럼 이렇게 돼요. 이게 들리는 것만큼 클럽은 직선으로 이렇게 섭니다. 이렇게. 예. 수직으로 씁니다. 수직으로. 내려오면 이게 맞는데 원래는 이렇게 쓰는 거죠, 어드레스가. 그럼 어드레스를 약간 세워서, 그쵸, 이런 식으로 어드레스를 하게 되고 이 상태에서 이대로 가주는 거예요. 그 백스윙의 크기는 얼만큼 빼줄 수 있느냐. 이 클럽을 세운 상태에서는 백스윙을 하면 손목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이까지밖에 안 가져요. 그러니까 테이크 어웨이 위치까지 가지지가 않아요. 이 상태에서 요 정도밖에 못 빼요. 여기서 공을 치면 되는데 손목을 쓰지 않기 때문에 나중에 필드 가서 해보시면 알겠지만 뒷땅 안 나와요. 이렇게만 해주시면. 자, 공 오른발에 두시고 가까이 쓰고 손을 들어줘요. 체중 왼쪽에 있고 나머지는 다 맞아요. 여기서 이제 이 삼각형 그대로 백스윙을 해주는데 이 아마추어 분들이 실수를 많이 하는 거죠. 백스윙 하실 때 오른팔을 많이 접어요. 이런 식으로 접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많이 해요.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이거는 안 돼요. 어드레스 한 상태에서 백스윙을 했을 때 오른팔이 이렇게 펴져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이 삼각형이 유지가 돼요. 이렇게. 자, 들고 가까이 서서 같이 펴서 가서 같이 갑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가 쳤을 때 쳤잖아요. 그러면은 이 팔이 구부러지는 사람도 있고 펴지는 사람도 있어요. 그거는 사람마다 달라요. 뭐가 맞다 틀리다는 없어요. 대신 공을 칠 때 이런 식으로 헤드가 손보다 먼저 앞에 있는 경우는 당연히 이걸 쓴 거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안 돼요. 일단은 본인을 믿으시고 공을 오른발에 두고 이쪽이죠. 이쪽을 들어서 어드레스를 하고요. 체중 왼쪽에 두고 그대로 밀어줘요. 그대로 이렇게. 그럼 각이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치면은 뭐 20m 정도 친다고 해도 스윙을 크게 해볼게요. 이걸 최대로 해볼게요. 제가 최대한 크기로. 자, 이게 최대예요. 근데 이렇게 치면 뒷땅 안 나와요. 손이 이렇게 서 있기 때문에 클럽이, 예, 수직으로 클럽이 서 있기 때문에 뒷땅이 나오지 않습니다. 자, 제가 이제 가리키는 회원님들 중에 필드 경험이 뭐 한 3번, 2번 정도밖에 안 나가신 분들이 꽤 많이 있어요. 그분들을 지금 제가 설명한 거를 필드 가서 레슨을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손 들고 더 가까이 서요. 그렇죠. 그래갖고 양팔 다 그대로 쭉 밀어요. 예, 손목각 좋아요. 그대로 밀어요. 쭉 빼서 밀어요. 그렇지. 오, 나이스. 가까이 쓰고, 예, 손 딱 세우고요. 손목을 더 세우고, 예, 그대로 밀어요. 오케이. 예, 잘했어. 잘 쳤어. 이 정도면 잘 친 거예요. 나이스. 손 들고요. 더 들어요. 그치. 잘했어요. 그대로 밀어요. 나이스. 잘했어요. 예. 오케이. 왼쪽이 많이 높거든요. 왼쪽을 보고 경사 있죠 지금. 손 더 들어요. 손 더 들어요. 더 가까이 쓰고. 됐어요. 예, 체중 왼쪽에 있죠 지금. 오케이. 그대로 치세요. 가까이 쓰고, 가까이 쓰세요. 가까이. 공 오른발에 두고, 예, 그리고 체중 왼발에 두고 양팔 다 쫙 펴요. 그 상태로 그대로 밀어요. 나이스. 20 보셔야 돼. 20. 자, 손목 세우고 그대로 밀어요. 좀 약해. 나이스. 잘했어요. 자, 가까이 쓰고요. 손목을 세워요 더. 그렇죠. 그 상태로 그대로 밀어요. 나이스. 오, 잘했어. 오, 네. 그렇죠. 그 상태에서 그대로. 오, 나이스.
자, 잘 보셨습니까? 일단 뒷땅은 안 나오죠. 일단 이렇게 어프로치를 하시게 되면은 뒷땅이 나오는 거는 엄청 줄 거예요. 특히 이제 겨울에. 물론 겨울에는 필드를 많이 나가지 않습니다만은 나갈 경우는 생기죠. 제가 가르쳐준 이 어프로치를 잘 활용하셔가지고 실생활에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 제가 교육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날씨가 많이 추워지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감기 많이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겨울철에는 스트레칭보다는 빈스윙, 연습 스윙을 많이 하시는 게 필드에서는 훨씬 도움이 됩니다. 공 치시기 전에 일찍 제 골프장에 도착하셔서 사람이 없는 쪽으로 적당한 장소를 찾으셔서 빈스윙을 드라이버가 아닌 긴 아이언, 롱 아이언이나 미들 아이언, 빈스윙을 딱 30번 정도만 힘껏 하세요. 그리고 첫 홀에 티샷을 부드럽게 하시면은 훨씬 더 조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찍었어? 찍고 있어 지금.
뭐야? 얼굴 가려, 얼굴 오지마, 오지마, 언니 오지마.
이야기 났다.